오른쪽 그림에서 사각형 ABCD가 원에 내접하도록 하는 각 X, 각 Y의 크기를 구해보라는 문제입니다. 자, 먼저 저는 여기 보이는 이 BDC의 각의 크기가 65도이기 때문에 원주각으로 동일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 각의 크기를 65도로 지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65도와 X를 더한 이 각의 크기는 여기 보이는 100도와 서로 같아야 되겠죠. 그래서 65 더하기 X가 100을 만족시키는 X를 찾아보시면 각 X의 크기가 35도라는 걸 체크해 주실 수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 여기 보이는 BCA와 그리고 ADE 이 원주각의 크기가 서로 같아야 되므로 이 각의 크기 또한 45도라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우리는 여기 보이는 삼각형 APD에서 한 각의 크기가 45도, 한 각의 크기가 35도이므로 각 Y 자체는 35도와 45도를 더한 80도라는 걸 체크해 주실 수 있겠네요. 그래서 정답 X는 35도, Y는 80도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.